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나의 힘이 되신 주님, 모든 걱정 내려놓고 전진하리, 전진하리. 방패 누구나 없어도 주의 말씀 의지하며 전진하리, 전진하리. 작은 돌 하나에 담긴 주를 향한 믿음, 두려움 향해 던지리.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내가 연약할 때에도 주의 강함 날 보호해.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네. 약한 자를 쓰시는 주, 나를 통해 주의 영광 드러내리, 드러내리. 작은 돌 하나에 담긴 주를 향한 믿음, 두려움 향해 던지리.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쇼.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chant 시간이 돌아왔네. 히즈쇼 Bible chant. 오늘 외울 말씀
One, two, three, four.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십일 장 일 절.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사람들 주를 떠나 하나님 없이 살아가네. 나를 비웃고 욕하네. 하나님 말씀 믿는다고 하나님이 어디에 있냐고 바보라고. 이야! 호호호호호호호호호! 와! 하하하! 신실하신 하나님 음성이 있었네. 산 위에 올라 큰 배를 만들라. 사람들이 악하여져 물로 심판할 것이라. 하나님 마음, 하나님 심정 말씀하셨네. 하나님의 말씀 믿음의 눈으로 보았네. 백이십 년 동안 순종하여 산 위에 배를 만드네. 때론 힘들었지만 때론 어려웠지만 선하신 주님 내게 힘 주시니 난 할 수 있었네. 믿음으로 끝까지 주님 말씀 순종하여 나가네. 비가 오지 않아도 믿음으로 만드네. 하나님 말씀이요 모두 배를 타시오. 구원의 방주로 들어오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샬롬! 오늘 하나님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된 죄로 인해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 찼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한 일을 행하지 않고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들이 많아져 하나님은 세상에 사람을 만드신 것을 한탄하시고 근심하셨어요. 하나님은 세상에 가득한 악을 심판하시기로 하세요. 물로 세상에 악한 모든 것들을 모두 쓸어버리시기로 하셨어요. 하나님은 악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악한 일을 해서는 절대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구원의 길도 허락해 주세요. 바로 구원의 방주, 기억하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 노아에게 구원의 방주, 큰 배를 만들어 방주에 들어가는 사람은 살 수 있는 구원의 방법을 허락해 주셨어요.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방법대로 방주를 만들었어요. 우리 친구들, 노아가 방주를 만드는데 몇 년이 걸렸었죠? 맞아요. 백이십 년이나 걸렸어요. 백이십 년 동안 배를 만드는 이유를 노아는 사람들에게 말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성경에 보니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라고 기록해요. 노아는 하나님이 악을 심판하실 것과 구원의 방주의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한 일을 하지 않고 악한 일을 행한 사람들을 물로 심판하신다고 하십니다. 믿음으로 방주를 만들고 방주에 들어간 사람만 살려주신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악한 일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삽시다. 하나님 살아계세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물로 심판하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해주신 구원의 방주를 믿고 방주를 만들어 구원을 받읍시다. 노아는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며 하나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에 대해 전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노아가 전하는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에 대해 전혀 듣지 않았어요. 백이십 년 동안 엄청 큰 배, 방주를 만드는 노아를 이상히 여기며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악한 죄를 지었어요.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에 대해 듣지 않았지만 노아는 백이십 년을 버티며 계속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에 대해 전하고 믿음으로 구원의 방주를 지었어요. 백이십 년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악한 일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길 기다리신 거예요.
그래서 노아는 백이십 년을 하나님과 함께하며 방주를 만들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노아를 통해 하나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듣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한 일을 행하지 않고 악한 일을 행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물로 심판하셨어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사람은 오직 노아와 그의 가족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방주를 만들고 그 안에 거하는 사람만이 영원한 생명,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영원한 죽음, 물로 심판을 하셨습니다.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자만이 영원한 생명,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영원한 죽음으로 심판하실 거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 구원에 이르는 우리가 됩시다. 노아는 백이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하나님과 함께하여 버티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방주를 만들고 구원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지금을 사는 우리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가 됩시다. 오늘은 우리 교회 전도 헌신 주일입니다. 전도는 바로 예수님을 세상에 널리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다 하시며 이 땅에 계실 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시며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 예수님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같이 살고 예수님과 같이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됩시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오직 성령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날 때까지도 제자들은 무서워 떨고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으로 충만해졌을 때 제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약속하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실 성령님으로 충분하고 충만하여 노아와 같이 오랜 시간 버티고 이기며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 오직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가 됩시다. 오직 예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어허, 어허, 어허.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